봐봐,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보고 있어 보세요. 어, 나에 의해 결론을 쓰고자 할 때 조건에 맞추어 쓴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근데 목적과 관련한 구체적 실천 방안이 드러나도록 쓸 것. 실천 방안? 손수건 들고 다니자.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봐봐. 실천 방안이라고 했을 때, 아, 손수건, 휴대, 쓰자. 이런 거 언급해야 돼요. 또, 두 번째 조건. 설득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관용적 표현이다. 관용적 표현은, 성견아 여기, 습관적으로 사용한 표현이야. 우리가 시간이 빨리 흘러간다를 세월이 물과 같이 흘러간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지? 유수와 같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을 거야. 응. 그래서 뭐가 있냐면, 속담이 있고, 또, 뭐, 관용 표현인데 관용어라는 게 있어. 관용어도 있고, 한자성어. 이런 것도 관용적 표현에 해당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음?
저기 한자성어, 사자성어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런 겁니다. 네. 한자성어, 사자성어, 고사성어 이런 것들인 거죠. 그러면 일 번부터 여러분들 살펴보세요. 조건에 따라 문제에 맞는 답인 건지 아닌지를 판단해보세요. 일 번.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속담. 어, 요거는 여기 있는 거야. 어. 그럼 이거 쓰면 되겠네? 어, 이거, 이거만 있으면 답이 되겠네. 그지? 적절한 거니까. 지금부터, 어, 나부터 먼저 실천하는 모습을 보이자. <laughs> 뭐, 실천이라만 이게 있는데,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 여기서는 이제, 어, 방안이 없다. 방안이 없다라고 일 번은 제껴. 음, 이런 식으로 이 번 보면, 손수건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자원을 절약하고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자. 그러니까, 어, 손수건을 사용하는 것이 이제 실천 방안인 거야. 어, 근데 여기는 관용 표현이 없어. 속담이라든가, 뭐 없잖아, 관용어, 한자성어 이런 거 없잖아, 그지? 이 번 그래서 아웃이야. 아니야. 자, 이런 방법으로 삼 번도 따져보자고. 아무리 좋은 생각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 나와 지구의 건강을 위하여 손수건 사용을 적극적으로 실천하자.
방안이 없어요.
그렇지. 방안은 있는데 관용이 없네. 맞지?
아, 그래요?
어, 그렇지. 수민, 이해되지? 관용이 없는 거지? 방안은 있지? 음. 관용이 없는 거야. 관용 표현이 없는 거야. 사 번 볼까? 손수건 사용의 효과를 알았다 하더라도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처럼 각자의 생활에서 실천하지 않는다면 무의미한 구호에 그치고 말 것이다. 말 것이다. 아, 손수건 사용의 효과 실천하지 않는다면 구슬이 서말을 꿰어야 보배. 방안도 있고 관용적 표현도 있고 이렇게 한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어, 오 번까지 가볼까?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속담처럼 속담은 있네? 동그라미. 손수건 가지고 다니기, 친구의 손수건 선물하기 등 작은 행동들이 모인다면 자원 절약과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어? 속담도 있지. 실천 방안도 있지. 방안도 있지. 얘도 맞네? 그러면 사 번하고 오 번하고 싸워야 되는 거야. 문제 봐봐. 가장 적절한 건, 그지? 매력적인 오답이 있다는 거야. 얼핏 봤을 때 사 번, 오 번이 다 있어 보이잖아. 그지? 이럴 때는 문제로 가봐서 나의 A의 결론을 쓰고자 할 때 조건에 맞추어 쓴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목적과 관련하여 구체적인 실천 방안이 드러났을 것. 선택 효과를 높이기 위해 관용적 표현을 사용할 것. 가만 보니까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게 속담의 의미가 이거는 아껴 쓰는 거잖아. 조금 아껴 써가지고 나중에 크게 뭐, 뭘 이루는 거잖아. 그리고 이 구슬이 서말에서 끼워야 보배 이런 거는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쓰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거 속담을 보고 요거를 보면 요거를 보면 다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그런데 속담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거든. 그럼 잘 보면 잘 보면 이 사 번보다 오 번을 보니까 손수건 가지고 다니기, 친구에게 손수건 선물하기. 가만 보니까 우리 본문에 나와 있던 거네. 손수건 사용의 효과인데 실천한다면 구체적으로 어? 어? 얘처럼 봐봐. 여기 얘는 굉장히 구체적이잖아. 가지고 다녀라. 손, 선물해라. 구체적이잖아. 근데 구체적이라는 말 봤을 때 손수건 사용의 효과 실천한다면 뭐 하자는 거야? 구체적으로 손수건 가지고 다녀! 이런 말이 없잖아. 응? 구체적인 게 없는 거요. 그럴듯하지만, 어? 그지? 실천이 막 가지고 다녀라 이렇게 막 떠오르잖아. 맞아. 그렇지만 조건에서 말한 실천 방안이 드러난 거를 봤더니 오 번이 없으면 사 번이 답일 수도 있어. 근데 있잖아. 이거, 이거 비교했을 때 딱 아니잖아. 어때? 음, 이거는, 음, 그래요. <laughs> 국어 문제가 이래서 그래. 수학은 딱 떨어지잖아. 영어 딱 떨어져. 근데 국어는 이렇게 애매한 게 많아. 문제 스타일이 가장 적절한 것은 매력적인 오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지? 음, 요거 그러니까 이 번에서 우리가 어, 다 맞는 것 같은데 그럴듯한 거 같고 삼 번에서는 매력적인 오답이 이렇게 무시무시하다. <laughs> 이거 제대로 판단 못하면 시간을 잡아먹어. 오십 분 동안 삼십 문제를 거의 이십오 문제, 삼십 문제를 풀어야 돼. 내신시험에서. 거의 그냥 보자마자 뼈가 막 풀어야 돼. 안 그러면 시간 없어가지고 안 돼도 못 풀거든. 그럴 때 여기서 딱 막혀봐. 멘탈이 붕괴가 돼. 어, 다 맞는 것 같고 분명히 어, 뭐지? 둘 중에 하나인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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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당황스러움. <laughs> 그럴 때 분명히 답은 있다. 당황하지 말고 다 가야 된다. 자, 삼 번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번에 내신 시험에서 좀 맞닥뜨릴 만한 그런 유형이다. 잘 별표 두 개를 쳐놓고, 두 개 쳐놓고 여러분들 꼭 기억해서 복습할 때 이 번, 삼 번 중심으로 한번 살펴볼 것이다. 알았죠? 응. 잠깐 쉬었다가 나머지 문제 가겠습니다.